자, 여기는 초등학교 청계면 북초등학교. 제가 아, 여기 나왔죠. 전남 무안군. 여기서 걸어다니면서 왔다 갔다. 참 그때는 학생들이 많았는데 에, 지금 초등학교 팔십육 년도에 제대했으니까, <laughs> 아니 졸업했으니까 어, 구십육, 사십 년 됐네요. 사십 년. 이야, 사십 년 돼가지고 거의 뭐 학생들 씨를 못 봤네. <laughs> 한 명도 없어요. 물론 이제 추석 다음 날이라 그러는데, 야, 이거 이 시골 공동화 현상, 공동묘지처럼 썰렁합니다. 이런 것을 어떻게 바꿔야 될 것인가. 아, 명절 때 고향에 내려왔는데, 아, 막 냄새, 그 음식물 썩는 냄새, 다라통에 하나 담, 담가놓고, 아우, 우리 어머니 센스가 약해. 아휴, 센스가 그만큼 살아있어야죠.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실시간으로 이렇게, 예, 동영상 통해서 자기 스스로 이 발자취를 남겨놓으면서 그 센스가 살아있어야죠. 센스가 살아있지 않으면은 눈살 찌푸리고 트럼프처럼 맨 피곤하게 산다고요. 그러니까 약자에게 막 강하고 강자에게 약하고 요런 양아치 같은 놈들, 그게 바로 미국의 특징이죠. 그래서 맨 허세, 허리우드, 액션 이런 게 미국 스타일이죠. 근데 막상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딱 터지니까 미국은 뒤에 빠져가지고 유럽에게 맡기고 이런 식으로, 아, 참 이 더럽게 산다고요. 권력 자체가 더럽다고요. 추접스럽고. 그래서 그것을 알아서 이 시원한 발자취, 시원한 그런 이제 정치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끊임없이 개인 방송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살아있는 생각, 필 받아서 공감 능력이 뛰어나야죠.
그래서 아 이틀 했었는데 이틀 어, 시골집에 있는데 아, 그 썩은 내 <laughs> 아직도 어? 몸에 밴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거 썩은 내 땅에 묻으려다가 땅에 묻으면 안 된다고. 그게 왜냐면은 어, 땅으로 덮어도 그게 그대로 있다고. 그렇게 우리 둘째 형님이 그래서 옛날에 썼던 똥통 그쪽으로 이렇게 에, 퍼내라고. 근데 그거 퍼내면은 <laughs> 옷에 냄새가 배겨가지고 <laughs> 어? 고속버스 타면은 <laughs> 다들 어? 싫어하죠. 그래서 어, 제가 아, 아, 하는 거 좀 어머니께서 반대해서 그냥 편안하게 이제 부천으로 올라갑니다. 아, 사람은 서울로 가고 말은 제주도로 가듯이 청운에 꿈을 품고 다시 부천에 올라가서 전기를 열심히 하고 보람차게 하는 게 중요하죠. 어? 돈에 그 쫓겨서 일하면 안 돼요. 자기가 중심이 돼서 이렇게 일도 보람차게 하면서 또 자기 개발, 이 센스, 운동을 통해서 뛰어난 감각의 소유자가 됐어. 앞으로 삼 년 후에 오십육 살 때, 그때 제가 힘을 받을 때, 그때 전 세계를 혁명시켜서 대한민국이 전 세계를 지배하는 그런 패권 국가로 만들고자 합니다. 앞으로 천년 제국을 확실하게 불멸의 예술로 현실에서 딱 펼쳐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삼 년 후부터 창창대로 삼십 년 동안 제가 힘을 받기 때문에 얼마든지 가능합니다. 전 세계를 지배하는 천년 제국을 제가 대한민국에 태어났기 때문에 불멸의 예술로 한번 승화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